자, 안녕하세요, 도골입니다. 오늘은 좀 들어갈 때 충격적인 소식을 받았는데요. 네, 아는 방송인분이 디스코드로 어, 제 폰을 고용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눈 상태가 좀 뭔가 시발 같다고 하대. 어라? 이게 이렇게 침 뱉고 하는 게 이렇게 이제 그 증상 중 하나라고 하거든요. 잘 보면은 방금 침을 뱉었어요. 바닥에다가 침 뱉고 이렇게 뭔가 불편해하고, 네, 이렇게 어, 고통스러워하는, 아, 이거 지금 빨리 방역 작업 해야 되거든요. 정확하게 그 증상 맞네요. 아니, 이, 제 폰을 여러분들 <laughs> 이거 제 폰에다가 그렇게 묻히면 안 돼요. 이거 제 공식 폰이라 가지고 전염 속도가 엄청나단 말이에요.
Begin to fathom what happened during our time apart.
이거 지금 엄청나게 큰, 어, 일이 생긴 건데, 제가 어떻게 제보를 받았냐면, 이렇게 미오미오님이라고 드래곤즈 도그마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말을 하네요.
Though I was unconscious, I could always sense your presence, Arisen. Your waking.
혹시 제 원래 눈이 빨갰나요? <laughs> 아, 어, 그래가지고 봤더니까 어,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주셨더라고. 원래 눈이 이렇게 빨갛지 않고 노랗거든요. 야, 저한테도 드디어 올 게 왔네요.
Hurt to take a peek.
우선은 방역 작업을 위해서 어, 제 폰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같이 있는 이 친구들도 아마 옮겨왔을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직까지 눈은 정상이긴 한데, 아, 이렇게 무슨 게임을 해야 되는지, 어? 안과 원장님을 해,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참 이게 참 힘드네요. 지금 아마 이 상태로 자고 일어나면은 어, 즉시 개난리가 날 거기 때문에.
Could it be?
참고로 용내림이라는 거 증상이 어떻게 되냐면, 이 개발자인지 피디인지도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어, 중요한 요소여서 아직 밝힐 수 없지만 쉽게 발병하지 않지만 한번 발병하면 큰 재앙이 발생한다. 아마 인터넷에도 난리가 날 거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어, 엄청나게 난리가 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걸리면은 주변에 마을에 있는 엔피씨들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퀘스트 진행이라던가 뭔가 마을 시설 이용 같은 거에서 불편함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아무튼 즉시 대처하지 않으면은 정말 게임이 망해버리는, 이 게임은 심지어 세이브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처리가 중요하겠죠.
Wondering how I fared as a fighter.
일단 아직까지는 그 눈이 완전 시빨간 상태가 아니고 약간 진행되고 있는 단계라 가지고 눈이 약간 붉은색이고, 어, 뭔가 반사회적이거나 뭔가 그런 행동을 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저거라고 하거든요.
Now I shall strive to serve you well as a thief. May the breadth of my abilities do you proud, Master.
어, 최고조에 이르는 상태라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상태까지 한번 데리고 댕겨보고 싶은데, 지금 그러면 그럴수록 제 그 폰이, 어, 전염력이 굉장히 강한 거가 될 거기 때문에 공식 폰으로서 어, 그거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빠르게 처리를 해야겠습니다. 아무래도. 음, 아마 이 정도 높이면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우선 같이 있는 폰부터 처리하면서, 어, 작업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라? 미안하다. 자, 이렇게 병의 근원이 되는 녀석들을 처리를 해야 이제 이 병이 더 안 퍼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이 게임에 조금 특이한 시스템이 있는데 용내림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게임 후반부로 가면은 이제 특수한 상태 이상으로 이제 발생하는 뭔가 좀 감기? 아니 코로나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뭔가 병 같은 건데요. 이렇게 스테이터로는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얘네들의 행동이 눈이 빨개진다던가 기침을 하거나 뭔가 갑자기 안 하던 말을 하거나 뭔가 그런 식의 행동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치료하려면은 죽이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새로 아예 싹 다 정리를 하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을 보면은 여러분도 길거리 가다가 눈 시뻘건 애들 보이면은 네, 어, 친히 여러분들이 죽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엔딩을 봐야 되는데 이게 하, 뭔 꼴인지 참 어지럽네요. 게임 초반부에 나타나는 증상은 아니고 좀 중후반부에 이제 지-, 나타나는 증상이고, 보통 이제 같이 진행하다 보면은 티가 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어, 너무 애들 보자마자 눈부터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동을 좀 잘 봐야 됩니다. 행동을 잘 보고 고용을 할 때 이렇게 마스크나 가면 같은 거 쓴 애들은 거르시고요. 그런 애들은 이제 눈을 볼 수가 없으니까 가능하면은 이제 얼굴이 보이게끔, 어, 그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하는 게 모두에게 좋다.
While we're here, shall we take care of that other task we were entrusted with as well? I've a knack for gathering items and am ever on the hunt for new finds.
자, 다시 이렇게 죽이고 나니까 눈이 멀쩡하게 돌아왔죠?
I'll gladly try out any useful mechanisms I...
<laughs> 이제 제 캐릭터 쓰시는 분들한테 다시 이야기를 해야겠네요. 방역 완료했다고.
A few moments later.
어라? 또 빨개졌는데? 아니 그 잠깐 사이에 또 걸려온 건가? 아, 이거 한 번 더 죽여야겠네. 아니 어떻게 그 잠깐 사이에 또 걸려왔지?
Do forgive me, Master, but I've not learned anything useful of late.
와, 눈 봐. <laughs> 비상! 방역하러 가자. 방역하러 가자.
To command.
I suppose we might as well gather what we can.
What manner of madness is this?
이 친구들도 눈 확인해봐야겠는데요? 어이,
How might I serve you, Arisen?
얘는 아직까지 눈 정상인데. 해고 처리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Tis the time of day when cities and towns hum with the rhythms of life.
자네도 눈이 좀 이상하지 않나? 자네도 눈이 좀 그 이상하네? 음. <laughs> 어, 주인이 좀 고생할 것 같으니까 괜찮은 거 하나 보내줘야겠네요. 야, 이게 제 폰이 여기저기 많이 불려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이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것 같네요. 남들보다도. 어, 저는 큰일 났는데요. 이러면은 매번 자고 일어날 때마다, 여관에서 자고 일어날 때마다 눈가리 확인하고 뭐 그래야 되는데 이게 참 귀찮은 작업이 되었네요. 이게 정말 캡콤이 의도한 거라고 하긴 하던데 이렇게까지 될 거 <laughs> 알고 한 거긴 하겠지만 어, 정말 굉장히 짜증나고 불편하긴 하네요. 공식폰으로 사용되는 캐릭터들이면 더 그런 것 같고. 일단 다시 불러서 한번 눈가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폰돌은 나중에 따로 고용해야겠네요. 확실하게 딱 보고.
Back at last. I, it pains me to say it, but I've nothing to share just now.
자, 지금은 또 눈 착하게 뜨죠? 예. 일단 지금 게임하는 시간이 아닌데 급하게 빨리빨리 들어와서 어, 방역 작업만 마치고 게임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용하는 거, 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니까. 이후에 또 눈깔이 빨개지면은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